단 하루도 청와대에 들어가지 않겠다고 선언하면서 윤 전 대통령은 임기가 시작되고도 반년 가까이 서초동 자택에서 출퇴근했습니다. 용산으로 대통령실을 이전하면서 대통령 부부가 지낼 관저도 새로 구해야 했습니다. 최초로 거론된 곳은 육군 참모총장 공관.
규모나 이런 거 관계없이 제일 잘 안 쓰는 거, 그 육군 참모총장 공간이 제일 적겠어요. 왜냐하면 계룡대 가 계시기 때문에 일주일에 하루 내지 이틀 쓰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공간을 조금 손을 봐가지고 거기서 쓰시려고 합니다.
그런데 한 달 뒤 대통령 관저는 갑자기 외교부 장관 공관으로 바뀌었습니다. 장소가 바뀐 배경에 김건희 씨가 있는 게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온 건 사실이에요. 김건희 여사가 그 한남동 관저를 둘러봤다는 건 그 당시에도 그쪽에서도 인정한 거고요. 다만 발언 뭐 여기가 마음에 들어 전화문은 뭐 베어 뭐 이런 얘기를 안 했다라고 그러면서 살 사람이 가는 게 뭐가 문제냐.
윤 전 대통령 부부가 외교부 장관 공관으로 들어가면서 꼬리에 꼬리를 문 대이동이 시작됐습니다. 외교부 장관은 삼청동 비서실장 공관으로, 비서실장은 육군 참모총장 공관으로, 경호처장은 해병대 사령관 공관으로 들어갔고, 공관을 내준 육군 참모총장과 해병대 사령관도 새로운 곳을 찾아 이동했습니다. 관저 보수공사엔 예비비 14억 4천만 원이 책정됐는데 공사 금액은 35억 7천만 원으로 늘어났습니다. 최소한의 공사만 하겠다더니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공사에 참여한 업체를 수소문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대통령 관저공사에 참여했다는 관계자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다 뜯었어요. 다 다시 했어요. 그리고 창문도 다 뜯고 모든 걸 다 뜯었어요.
내부를 전면 리모델링.
네. 외장 말고 내부는 다 싹 다 리모델링 했어요. 그냥 골조만 나누고 건물을 새로 진 거예요. 아예 원래 도배장판만 바꾸자라고 해서 들어갔는데 저런 손잡이 같은 걸 보면은 저 기성품이잖아요.
그쵸.
기성품 사와서 달면은 그냥 간단하거든요. 근데 저걸 다 커스터마이징 했어요. 하나하나 다 커스터마이징 했어요. 오래 사실 줄 알고 커스터마이징으로 돈을 많이 발랐죠.
대통령 관저공사는 단순히 낡은 곳을 보수하는 차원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속되게 말하면 돈 많이 했어요, 거기다가. 처음에 딱 들어갈 때 바로 앞에 이제 중정이 딱 보이거든요. 중정에 이제 물 쫙 깔려 있고 단풍나무 좋은 거 하나 딱 이렇게 펼쳐져 있고 위에서 쫙 떨어지고. 근데 그 주변이 다 한지에다가 간설 딱딱 넣었는데 저녁에는 불 딱 은은하게 켜지고.
인테리어만 다시 한 게 아니라 기존에 없던 시설도 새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여기 일부분이 이렇게 튀어나와서 드레스룸이 있는 거고, 요 뒤쪽에 이제 화장실이 있는 거고, 여기다 욕조를 하나 크게 만들어 놓으면 좋아하겠네 해서 욕조를 계획했던 거고, 그게 나중에 신호기로 바뀐 거고.